안녕하세요, Raycat입니다. 오늘은 지금 제가 원래 소니 A7M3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A7M4를 잠깐 장기간 대여해서 사용해 볼 기회가 있어서 지금 사용하는 A7M3와 지금 이 손에 들려있는 A7M4의 차이점과 제가 한 지금 2주 이상 사용을 했는데 그 느낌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A7M3 사용자가 느낀 A7M4의 사용 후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리가 그러면 한번 보시죠. 자, 먼저 소니 A7M4의 디자인을 보면 M3와 크게 차이가 나는 느낌은 아닙니다. 얼핏 보면 비슷한데 손에 쥐어보면 무게도 비슷하고 실제 30g 정도 M4가 조금 더 무겁고 두께는 M4가 좀 더 두껍습니다. 그래서 손에 쥐었을 때 그립감은 M4가 좀 더 손에 꽉 차는 느낌이 있어서 그립감 자체는 더 좋게 느껴집니다. 자, 상단부 버튼의 배열을 봐도 크게 차이 나지 않지만 동영상 버튼의 위치가 바뀌고 다이얼 버튼이 좀 더 크게 변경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M4에 추가된 버튼 중에 사용하기 가장 편했던 버튼은 바로 이 퀵 버튼으로 사진 영상 전환이 바로 되어서 이게 사진을 찍다가 영상으로 바꾸거나 할 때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디 외형에서 가장 큰 차이는 360도로 회전하는 swivel 액정으로 터치가 가능하며 요즘 대부분 카메라가 영상 기능을 강조하면서 이렇게 swivel 액정으로 많이 바뀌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원을 켜보면 메뉴가 이전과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뉴가 이번에는 터치가 되는데 이건 설정에서 터치패드를 켬으로 바꾸면 됩니다. 기존처럼 초점만 터치로 하거나 전체 메뉴 터치로 바꿀 수 있습니다. 터치 반응도 빠르고 상당히 부드러운 편이라 이건 굉장히 편하게 잘 바뀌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존 M3 사용자면 메뉴가 처음에 보면 어색한데 좀 사용하다 보면 이건 빨리 익숙해집니다. 메뉴 구성은 이전과 큰 차이가 없지만 몇 가지 기능이 추가되고 메뉴마다 컬러로 구분이 되어 있어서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았습니다. 뒤쪽의 버튼 배열은 기존 소니 카메라 그대로로 jog 다이얼 그리고 기능키, 메뉴 버튼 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을 보면 오디오 잭 등 외부 기기와 연결하는 포트들이 있는데 이 덮개가 좀 더 견고하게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포트는 기존과 동일하게 HDMI, USB-C, 오디오 잭 등 외부 기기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또 M4의 경우 동영상 시간 제한이 없어서 USB 충전을 이용하면 시간 제한 없이 계속 촬영은 가능하지만 발열이 있습니다. 참고로 배터리의 경우 M4와 M3는 같은 MP FZ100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메모리 슬롯은 M3와 같은 듀얼 슬롯이지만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위쪽이 1번, 아래쪽이 2번으로 M3를 사용할 때 한 번씩 헷갈렸는데 이건 순서대로 번호가 잘 바뀐 듯 합니다. 그리고 1번 슬롯의 경우 SD 메모리와 CFX Express 메모리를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메모리 슬롯 1번은 영상, 2번은 사진이 저장되도록 지정해두고 사용하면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M3와 M4를 이렇게 나란히 두고 보면 버튼의 위치나 크기가 비슷한데 조금씩 차이가 보입니다. 영상 속 M3는 지금 펜탁스 리밋 렌즈를 마운트했고 M4의 렌즈는 소니 SEL 55mm 렌즈입니다. 버튼을 보면 영상 녹화 버튼의 위치가 바뀌고 다이얼 버튼에 숫자 표기가 없는 것이 M4로 버튼의 크기도 커지고 손으로 조작해보면 M4가 버튼이 조금 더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영상에서 봐도 M4가 조금 더 두껍다고 느끼실 텐데 그립감은 확실히 M4가 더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렌즈를 제거하면 M4의 경우 이렇게 셔터막이 내려와 이물질 유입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이건 설정에서 바꿀 수 있는데 원래 카메라 셔터막이 약한 부위 중 하나라 전 자동으로 쓰는 것보다 설정에서 그냥 수동으로 해두고 렌즈를 교환할 때 사용하길 권하고 싶습니다. M4는 지금 셔터막이 얼마나 튼튼한지 모르겠지만 셔터막 자체가 카메라 부위 중에 고장이 조금 잘 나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센서가 이번에 바뀌었는데 M4의 경우는 3300만 화소, M3의 경우는 2400만 화소의 센서를 탑재했습니다. 지금까지 디자인과 버튼들 배열에 대해서 잠깐 살펴봤는데 지금부터는 알아두면 편리한 기능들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처럼 소니 카메라 외에 다른 브랜드 카메라를 함께 사용하시는 분들은 M4에 수동 렌즈도 사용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 설정법에 대해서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수동 렌즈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설정, 촬영에서 셔터 무음, 렌즈 없이 촬영을 켜두어야 합니다. 그 다음 초점에서 피킹 표시, 피킹 표시 on, peaking level go, peaking 색상은 붉은색으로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제 경우 지금 다른 어떤 렌즈를 쓰는지 보여드리면 지금 사진에 보이는 렌즈는 니콘 페츠발 렌즈입니다. 그리고 이 렌즈는 펜탁스 31mm limit 렌즈로 컨버터를 결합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펜탁스 31mm 렌즈는 M4에 결합하면 꽤 잘 어울립니다. 수동 렌즈로 피사체 촬영 시 피킹 레벨과 피킹 색상은 영상이나 사진을 촬영할 때 지금 나오는 영상처럼 보입니다. 피킹 설정을 해두면 초점이 피사체에 맞는 부위에 붉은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수동 렌즈를 마운트해도 눈인식은 하지만 AF tracking은 되지 않습니다. 수동 렌즈는 거리계를 잘못 조절하면 핀이 잘 나가기 때문에 피킹 레벨에서 그 표시되는 컬러를 잘 봐야 합니다. 지금 영상은 수동 렌즈로 촬영한 영상인데 수동 렌즈는 거리계를 계속 돌려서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사실 움직이는 물체는 촬영하기 어렵습니다. 제가 수동 렌즈를 사용하는 이유는 필름 카메라 쓰던 때의 감성을 느끼고 싶어서 가끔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것도 자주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 스마트폰과 연결해서 이미지를 전송하고 원격 촬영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에서 소니 엣지 모바일 앱을 스마트폰에 설치를 해야 합니다. 원격 촬영의 경우는 삼각대에 세워두고 사용할 때 많이 활용하며 사진, 영상 설정을 대부분 바꿀 수 있습니다. 제 경우 원격 촬영은 야경이나 고양이 촬영할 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카메라를 들고 다가가면 고양이가 움직이기 때문에 미리 카메라를 삼각대에 거치해서 놔두고 조금 멀리 떨어져서 스마트폰으로 설정을 바꿔 고양이를 촬영하게 됩니다. 고양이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촬영할 때 이 원격 촬영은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전송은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SNS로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업로드할 때 많이 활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번에 새로 추가된 기능인데 지금 현재 소니 최신 기종만 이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크리에이티브 룩이라고 불리는 이미지 보정 기능 중에 하나인데 Picture Profile과는 조금 다릅니다. 크리에이티브 룩은 후보정을 좀 더 간단하게 하고 사진, 영상 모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팅 값을 조금만 바꾸면 사용자 세팅으로 색감을 조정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미지들은 크리에이티브 룩에서 색감을 조정해 촬영한 사진과 영상들입니다. 크리에이티브 룩 설정은 메뉴에서 노출 색상, 색상 노조, 크리에이티브 룩에서 휠을 조작해서 설정합니다. 그리고 세부 항목에서 contrast, 하이라이트, shadow, fade, 채도, 선명도 등을 조작할 수 있으며 인물, 풍경, 비바디, 흑백까지 다양한 설정을 제공해 세부 설정에서 값을 조정해 사용자 정의 룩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바로 사진이나 영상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사진의 고감도 노이즈는 지금 M3나 M4나 비슷한 수준입니다. M4가 M3보다 높은 3300만 화소임을 감안하면 괜찮은 수준이지만 M3보다 고감도 노이즈는 크게 발전을 한 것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소니 A7M3를 원래 사용하면서 이번에 M4를 같이 사용해 보면서 제가 느낀 부분을, 달라진 부분이나 주요 기능들을 비교해 보면 잠깐 정리해 봤는데, 얼핏 보면 바디 외형 자체는 비슷하지만 실제로 손에 쥐어보면 꽤 많이 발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M4의 경우는 10비트에 4K 60프레임까지 지원해주면서 사진보다는 실제로 사용을 해보면 영상 쪽이 훨씬 더 비중을 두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단 몇 가지 불편했던 점을 꼽는다면 4K 60프레임에서 크롭으로 촬영되며 장시간 영상 촬영 시에는 발열이 있습니다. 발열이 있으면 카메라가 자동으로 off가 됩니다. 이런 몇 가지 부분만 제외하면 M4는 M3에 비해서 상당히 많은 발전을 했다는 걸 느낄 수 있는데, 가격은 좀 올랐지만 그만큼의 가치는 느낄 수 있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간략하게 M4와 M3를 잠깐 비교해 보면서 내용을 정리해 봤는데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